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네이버 블로그 설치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누르고 네이버 블로그라고 칩니다. 누르고 설치를 합니다. 우리 그 네이버를 열어가지고 네이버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 수정하고 그 다음에 보는 법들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앱을 꼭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이버 블로그를 어, 설치해 주시고요.
네.
오늘 저와 함께 하시는 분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오늘 저와 함께 우리 부산 진시장에서 원가 폐백을 운영하고 계신 우리 김선혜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쁘신데 조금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 원가 폐백은 좀 어때요?
우리도 똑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드시죠?
예, 예, 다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힘들어서 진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큰일이에요.
정말.
그래서 이 네이버 블로그도 오늘 어, 배우시는 이유도 조금 더 홍보를 많이 해서, 그죠?
네,
네, 하기 위해서 오늘 배우러 오셨고요. 다 되고 나면 이제 열기를 누릅니다.
네.
열기를 누르면 내가 어, 바탕화면에 추가로 넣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나하고 나하고 이웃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먼저 보이게 되고요. 이제 내 블로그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측 아래 사람 모양이 있습니다. 우측 아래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요. 사람 모양을 누르면 어, 내가, 내가 만들어 놓은 이 블로그로 가게 됩니다. 어, 우리 원가폐백 어, 사장님께서도 예전에 하신 적이 있으시네요. 그래서 와, 이제 문어하고 새우 정말 맛있게 보이네. 전복까지. 와, 그럼 보통 이런 음식들은 이게, 이게 어, 어, 누, 어떻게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어, 신부가 시집 갈 때, 결혼하고 시어머니 첫걸음 갈 때, 시어머니, 시아버지께 드리는 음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
자, 우리가 먼저 여기 화면에서 홈편집을 누르면, 홈편집을 누르면 우리, 어, 블로그의 제목, 요 네모 박스 보이시죠? 뭔가 폐백입니다. 요 제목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제목을 변경하시면 되고요. 그 밑에 이미지 동그란 사진 모양이 있습니다. 사진을 누르면 허용을 누르시고요. 어, 나의 블로그 다른 사람한테 보여지는 이미지 사진을, 어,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고 첨부를 누르면, 어, 내가 어느 부위를 할 것이냐 이렇게 잡아주시고 위에 체크를 누르시게 되면 사진이 변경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혼례 음식 지존이 되어 있는 네모 박스는 별명입니다. 다른 사람 글에 댓글을 적거나 했을 때, 음, 나의, 나의 별명, 내, 어, 이름으로 하면 가장 정확하게 빨리 알 수가 있는데, 어, 그 외에 이렇게 별명 닉네임이라고 하죠. 닉네임으로도, 어, 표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제목과 닉네임과 프로필 사진을 변경해 봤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이미지 변경이 있습니다. 이미지 변경을 누르게 되면 촬영 또는 앨범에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고 첨부를 누르고 내가 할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체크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커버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 커버 스타일은 뭐냐면 커버 스타일을 누르게 되면, 어, 내 글과 그리고 닉네임 적었던 그리고 뒤에 이미지 사진과 함께 내가 어떤, 이렇게 보면 움직이시죠? 예, 이렇게 글자가 움직이시죠? 어떤 느낌이 나한테 좋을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여러 가지 우리 커버 스타일이 있고요. 어, 우리는 요걸로 전체 사진이 조금 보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중앙으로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확인을 누르고 적용을 누르면 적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적용을 누르게 되면 이제 원과 폐백 그리고 사진, 혼례 음식, 자, 요렇게 변경이 됐고요. 내 대문의 어, 모습을 변경을 해봤습니다. 요번에는 아래쪽에 이 소개글과 전화번호가 있는데 홈편집을 누르시고요. 조금 위로 올려보시면 여기 내 블로그의 소개글, 아, 우리 사장님께서는 친정 어머니의 손맛으로 저희 집의 슬로건입니다. 친정 어머니의 손맛으로. 와, 정말, 예, 어머니가 생각나는, 예, 저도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는 김치찌개, 예, 참 맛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네.
자, 최고의 신선한 재료와 어머니의 손맛으로 만들겠습니다 라고 이제 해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와 주소, 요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개인 동의하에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적용을 누르고 그러면 모두가 적용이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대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대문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